카라바오컵에서도 계속되는 토트넘의 답답한 축구. 일 대 이로 승리하긴 했지만 경기력은 엉망이었습니다. 이진까지 이렇게 손발이 안 맞을 수가 있을까요? 빌드업도 안 돼, 몸싸움도 안 돼, 침투하는 선수 쪽으로 패스 찔러줄 생각도 없고 평소에 훈련하고 있는 거 맞나 하는 의심이 드는 전후반이었습니다. 후반전 코벤트리에게 선제골을 먼저 내주었고 토트넘이 후반 팔십 분 이후 터진 스펜스의 동점골과 존슨의 역전골로 어렵게 승리했습니다. 코벤트리가 결정력이 부족해서 그렇지 찬스를 다 살렸으면 몇 골 더 넣었을지도 모르죠. 전반전은 골문을 향하는 슈팅 자체를 만들어내지 못한 토트넘이었고 그에 반해 코벤트리는 토트넘을 강하게 압박하면서 턴오버를 유발했고 토트넘의 뒷공간을 노리는 빠른 역습으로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팀과 챔피언스리그 팀의 경기력이 완전히 뒤바뀐 모습이었죠. 경기가 안 풀리던 후반전, 손흥민과 매디슨이 들어오면서 그래도 패스가 좀 살아났고 전반까지 볼이 이어지더라고요. 이때 실점이 나오기도 했지만 토트넘의 공격력이 점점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베르너의 부상으로 클루셉스키까지 투입되면서 전방에 주전들이 들어오니 공격이 좀 풀리더라고요. 답답한 포감독의 전술, 이대로 믿고 가도 되나요? 이 부 리그 팀에게까지 이렇게 밀리는 게 말이 되나요? 물론 토트넘도 이진이기는 했지만 이렇게까지 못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손발이 맞아 들어가는 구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래서 앞으로 남은 경기들 로테이션 돌릴 수 있겠냐고요. 리그의 카라바오컵, 에프에이컵, 유로파까지 소화해야 되는데요. 모든 포지션에서 백업에 대한 믿음이 없습니다. 또 손흥민 선수 갈았어야 하는 건가요? 오늘도 딱 쉬어줘야 하는 타이밍이었는데 경기가 안 풀리다 보니 손흥민 선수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토요일날 바로 브렌트포드와의 리그 경기가 이어지는데 손흥민 선수 체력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지난 아스널전에서도 A매치 피로도가 느껴졌었는데요. 진짜 포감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때인 것 같네요. 안 되는 빌드업 계속 고집하고 있고 고집할 거면 다양한 빌드업 패턴을 만들던지 선수들 간의 약속된 플레이를 만들던지 이건 그런 약속된 플레이를 위한 훈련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전술로는 더 이상 좋은 경기력 기대할 수 없어요. 팀이 갑자기 짠하고 좋아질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포감독이 짠하고 전술을 바꿀 것 같지도 않고요. 요즘은 경기 전후 인터뷰에서 이상한 발언까지 하면서 감정 조절도 못하는 것 같고요. 그래도 평소 인터뷰를 보면서 뭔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사람은 말하는 것만 믿으면 안 되나 봅니다. 지난 시즌 부진했던 첼시나 맨유도 이제 경기력이 올라오는 상황인 것 같은데 토트넘이 상위권 경쟁을 할 수 있을까 싶네요.
축구는 감독 노름이란 사실을 증명해주는 감독이 요즘 왜 이렇게 많을까요? 공부하지 않고 해오던 것들만 반복하려는 감독, 자신의 부족을 인정하지 않는 감독. 참 한심합니다. 최근 아챔 데뷔전에서 승리한 광주에프씨의 경기를 보면서 참 흐뭇했었는데요. 실점이 아쉽긴 했지만 팀이 하려는 축구를 멋있게 잘 만들어내잖아요. 그 바탕에 아직 부족할지도 모르지만 자신만의 전술 철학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이종효 감독이 있는 거고요. 답답한 토트넘의 축구, 그 핵심은 포감독입니다. 선수들을 탓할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브렌트포드와의 리그 경기, 토트넘이 또 어떤 답답함을 보여줄지 그런 걸 기대해야 되네요.